그리고 지금 민주당이 하는 말이 하나도 맞지 않죠. 이재명 대통령이 하는 말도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야당 협조 뭐 하면 되나요? 우리 국민의힘이. 협조 없이도 다 할 수 있잖아요, 혼자서. 네. 이렇게 야당 협조가 중요한 걸 아시는 분들이 윤석열 전 대통령 정권에서는 왜 이렇게 한 번을 협조를 안 했습니까? 단 한 건도 협조를 안 하고 그렇게 얼토 당토하는 법안들을 그렇게 통과시켜댔습니까? 하는 건건이 발목 잡아댔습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제 정권 잡고 나니까 야당 협조, 힘없는 야당 무슨 협조랍니까? 본인들이 다 알아서 할 수 있는데요. 뭐 지금 뭐 대통령 탄핵시키는 거 아닌 이상은 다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뭐 개헌 이상, 개헌 외에는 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개헌도 할 수 있다는 거 보여줬잖아요, 이미.
음.
어, 개헌도 맘만 먹으면 몇몇만 설득하면 되는데 국민의힘에 설득 당하실 분들 그 정도 숫자 있잖아요. 예. 뭘 협조랍니까? 어, 그리고 이거를 계속해서 말장난으로 국민들을 기만하면 안 되는 것인데, 이게 예를 들어서 이십오만 원씩 뿌리면은 국민들 삶이 진짜로 나아지나요? 이거 국민들 정말 구제가 되나요? 이거 정치를요, 아주 기초편부터 다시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국가의 존재 이유는 국민의 안전과 지속 가능한 국가, 국가의 존속을 위해서 필요한 거 아닙니까? 이거 국가의 존재 이유가요. 어, 그러면 지금 여기 보세요. 진짜로 국, 국민의 안전이나 국가의 안전을 위한다라고 하면 북한과의 관계를 새로 설정해야 되는 것이고, 미국과의 협력에 대해서 다시 고민해야 되는 것이고, 중국과의 관계를 재-, 재설정하는 것에 다시 고민을 해야 되는 것이지, 이십오만 원 돈을 풀면은 지금 이거 국가의 존속이 유지가 되나요? 어. 그러니까 지금 이러한 부분들도 지금 이재명이나 민주당에서 국민들을 계속해서 기만하는 말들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리고 경제 어려운 거 알죠? 경제 다 어렵죠. 우리나라만 어려운 거 아니라 세계가 다 어렵죠. 경제가 어려운 거 크게 세 가지예요. 어, 첫 번째는 기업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기업의 생산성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지금 일자리를 찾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실업률이 높기 때문입니다. 어, 세 번째, 물가가 오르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지금 가장 국민들이 느끼는 건 뭔가요? 현실적으로 피부로 와닿는 것. 물가가 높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물가가 올라가는데 지금 소득 대비해서 물가가 올라가니 이거 내가 생활하던 거 기존 패턴들을 유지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거 이십오만 원 유지하면 이거 한 달, 두 달, 세 달 쓸 수 있나요? 이거 일 년 쓸 수 있습니까? 이 년 쓸 수 있습니까?
일회성이죠. 음.
일회성이잖아요. 이걸로 국민들의 삶이 어떻게 나아집니까? 근데 지금 빚은 무려 십사조, 그리고 지금 추경 무려 이십 조, 삼십 조 한다라고 하는데요. 이거를 좀 고민을 하고 해라. 이 일들을, 이거 나라를 망치는 일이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먼저 인플레에서 돈을 더 풀면 인플레 증상이 더 가속화된다는 거, 이거 당연한 거, 이거 초등학교 삼, 사 학년이면 배워요, 요즘에.